빨간불 깜빡이면 되는 거야.
음. 용건 찾아와야지! 길이 어딨나? 용건이는 어디 갔어? 아, 용건이 거기 있네. 그거 타고 내려오는 건데. 어, 길이 없네. 막혔네. 어. 쉬는 건 좋아해. 다리 둘 다 올려봐. 그렇지, 그렇지. 아야야야. 엄마가 가서 도와줄게. 용건아, 타봐. 랄랄라. 랄랄라. 자.
엄마 실내 들어갈래.
아. 아야야야. 용건아, 이거 잡아봐. 자, 엄마 잡고 잡고. 그렇지. 이거 엄마 넣는다. 아야. 다리 잡으렸어?
아, 잠깐만.
응, 됐어. 됐어. 줄을 잡아. 그렇지. 됐어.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라, 무서워라. 용은 잡을래?
아니, 나 안 타. 아, 빨리 올라가자!
아, 잡아. 올라갈래?
아, 싫어. 올라가야 돼. 별로 못 가. 이거, 올라가면 되잖아. 일로 와! 어.
이거도 찍고 왔어?
가, 아빠 가요.
찍고 있는데 그 내리면 어떡해.
어?
찍고 있는 건데.
아, 어?
응. 가자. 타요는 안 탈 거야?
아빠는 이제 가서.
라니 이 번, 타요 백이십 번, 가니 천삼백삼십구 번, 녹이 천 번. 관람차나! 용건아 관람차!
아빠 가서.
날씨 진짜 비 오면 못한다고 밖에. 용건아 관람차 타러 가자! 관람차 타러 가자. 지퍼 올려, 얘들아. 바람 많이 불어. 용건아 지퍼 올려! 지금 감기 걸리면 무조건 코로나인 줄 알아. 그러니까 감기에 걸리면 큰일 나. 빨리 지퍼 올려! 죽어라. 자, 가자. 관람차 타보자.
응, 가.
어, 가보자.
가고
타보자. 재밌겠는데. 관람차 타보자. 가자. 바이킹은 안 탈 거야?
할래.
바이킹 타, 그러면. 용건이는?
무섭다.
어린이 봐, 관람차인데 뭐. 바이킹인데 뭐.
이거 못 타.
물어보자. 아, 저 어른 게 아니라서 괜찮아. 어? 지금 탈 수 있나요?
나 이거 안 될 건데.
왜?
나 가.
근데 무서우면 바로 멈출 수 있나요?
이거 어린이용인 거예요? 어른, 성인용이에요? 아, 가자. 엄마하고 아빠하고 탈까?
이거는 시간 있나?
이거 사람이 없는데?
십삼 시 반 시간 맞는데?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에요? 두 시부터래. 한 시 반부터 두 시까지 점검 시간이네.
아, 점검시간 하는 시간 아니고.
응. 점검 시간이래, 여기는.
두 시부터 하면 되는데, 두 시면은 이십, 이십 분 남았어, 이십 분.
여기 애들 집이다!
어, 뭐야.
애들 집, 아, 뽀로로 집이야? 들어가 안에 가볼까?
아니야, 이거 가면
안에 들어가, 그러면. 여기 밖에 이거 구경하고 안에 들어가. 아, 안에 들어갈 수 있다, 영건아. 들어가 볼래? 아, 귀엽다. 의자, 의자, 의자. 영건아, 여기 앉아봐.
여기 뽀로로 집인 거야.
어, 화장실도 있어. 욕실도 있어.
혹시나
어, 이야, 귀엽다. 여기 한번 앉아봐. 되나?
집도 다른 데 가보자.
먼저 앉아가보자.
근데 다른 데는 아니야.
여기 패티집인데 패티집은 안 돼. 안 열리네.
어?
패티집은 밖에 장식만 있어. 어?
엄마, 저기 애기 집도 있어.
아, 아.
어, 애기가 아니라 로지 집.
로지 집이야?
어, 저기 우리 집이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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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사진 하나 찍자.
엄마, 저기가 패티 집이야.
아, 저기가 패티집이야?
그리고 저기, 저기 애기 집. 저기 애기 집. 애기 집.
와, 패티집이네, 여기. 패티 적혀있는데? 가자.
그럼 다른 데는 이름 좋게.
아, 가자.
롤리팝.
뭐, 저 정도 가지고. 가자, 영건아.
엄마, 안쪽, 안쪽.
어? 가자. 어, 들어가.
어, 어, 호비 집 찾았어.
처음이지, 어디.
저기.
저 안에. 여기서 사진 하나 찍고 갈까?
아니?
뽀로로 친구도 만지고 사진 하나 찍고 가자.
아니?
왜? 하나 찍자.
아니라.
누구 옆에 설까, 영건이나?
나?
어.
아무도.
뽀로로 옆에 설까? 뽀로로 크롱 옆에 어때? 빨리 와봐. 용건아! 어딨어, 용건아? <laughs> 안 찍을 거면 다른 데 가자. 안에 들어갈래? 안 들어가자. 들어가? 안 찍는데? 아, 모자? 오늘 날씨가 춥다. 가자, 안에 가.
엄마도 갈 거야?
더우지, 더. 어?
찾았어요.
어.
애기 찾았어요.
어, 가자. 들어가? 들어가? 로지.
그, 엄마가 서 있어봐. 아빠 저 가볼게.
왜? 저도 잘 들려요.
빨간색 해봐, 영원아. 파란색.
네. 에?
크게 말해봐.
조금 잘 안 들려요, 근데.
빨간색은 너무 높아.
네!
<laughs> 가자.
저희 노란색 쌍것도 있어요. 엄마 지금 이십 도까지 올라왔는데?
어, 알았어, 가자.
뭐, 이번에요.
어, 어, 알았어.
이렇게, 어, 음,
일로 와, 일로.
음,
어, 가. 어. 어디 무슨 올 거야?
엄청 넓은데, 여기?
가고 싶은 데 가서 놀면 돼, 용건아.
나 저기 위에 올라.
아, 가자. 위에 올라가.
근데 여기 애기.
아니야, 들어가, 몇 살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팔자 한 번씩만 보여주세요.
용건이.
수영하셔도
아, 어른, 어, 큰 애도 돼요?
네네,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대.
신발 벗고 신발장 신발 안에 넣어주세요.
어, 들어가. 불러줘.
신발 신발장에 넣어주세요.
신발 넣고.
오.
들어가?
신발 몇 번이에요?
아무데나 넣으면 돼. 열쇠 있는데 있어. 열쇠 있는데. 이쪽에 있네, 저 뒤쪽에. 열쇠, 어, 거기 넣어도 돼. 열고 넣어.
엄마 이거.
어, 됐, 아, 돌 잠겼다. 됐어.
엄마 먼저 간대.
자. 마스크 꼭 하고 놀아야 돼, 알았지? 어. 용호야, 모자를 벗어도 돼, 이제. 용호야! 용호야, 모자 벗어도 돼.
서울마이카의 테마파크 제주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